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한일갈등 타파연대에서 나왔습니다. 네, 저는 대표를 맡고 있는 최덕풍입니다. 오늘 대통령실 앞에서 저희들이 민원을 지금 접수를 했어요. 네, 오늘 접수한 내용은 이 판넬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어제부터 일본 군마현에 있는 조선인 노무자 추도비가 철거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에서 그 군마현 추도비를 둘러싸고 그곳에 조총련계 이른바 종북 세력들을 중심으로 그 추도비에서 반일 반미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의 취지는 조선인 노동자들이 일제 전 시기에 일본에 와서 이렇게 일을 하다가 죽을 수가 있잖아요. 다치거나 요즘 말로 하면 산업재해를 당하거나 또 전쟁 당시에 폭격으로 폭탄으로 이제 맞아서 돌아가시거나 이런 일들이 있죠. 그러면 당시 식민지 치하의 일본 제국 내에서 벌어진 일이니까 조선인 노동자들을 위로한다, 영혼을 달랜다 해서 추도비를 만든 거예요. 근데 그 추도비를 만들어 놓고서는 계속 거기서 반일 반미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추도비 만들 때 조건이 바로 정치적인 행위를 하지 않겠다, 그런 전제 조건으로 했는데 그 약속이 지켜지지 않으니까 이제 그 군마현에서 더 이상 이거 문제가 된다 그래서 이제 그 기한이 지나서 갱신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소송을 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 최고법원 대법원에서 판결을 해서 이 사람들이 더 이상 요구하는 그 추도비 유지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원고 패소 판결이 나왔죠. 이래서 어제부터 철거 들어간 거예요. 이게 남의 나라의 얘기가 아니라 바로 대한민국의 이야기예요. 대한민국의 전국에 있는 징용 동상을 둘러싸고 반일 반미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제 때 노무자 그 영혼을 위로하는 일은 하나의 뭡니까? 예, 하나의 인테리어예요. 인테리어. 핑계거리에 불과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억해야 될 건 무엇보다 이제 한일 한미 관계가 국방 안보에 지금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93년도 고노담화가 있습니다. 그 고노담화에서 일본의 식민지 하에서 위안부 문제가 한국만이 아니라 11개 나라에 해당하는 여성들이 어쨌건 전쟁 시기에 요즘 우리 얘기하는 그 뭐라 그러죠? 성매매, 위안부를 전쟁터에 개입시켰기 때문에 사과를 갖다 했어요. 93년도입니다. 고노담화. 그다음에 95년도에는 무라야마 담화라고 해서 일본의 무라야마 총리 대신이 전쟁 대한 종합적인 사과를 다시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후 50년을 맞이해서 그 다음에 김대중 오부치 선언이 98년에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한일 21세기 평화선언이라고 해서 한일 관계를 다시 과거사에서 벗어나자. 그래서 일본의 사과를 최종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면서 이제는 더 이상 얘기하지 말자 해서 김대중 당시 대통령이 마무리를 짓습니다. 당시에 오부치 총리 대신하고 이렇게 해서 1993년, 95년, 98년으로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건데 여기에 일단의 뭐 민주화 운동을 했다는 세력들이 민주화 운동을 빌미로 해서 한일 관계를 파탄내기 위한 세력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극렬 페미니즘 세력이 위안부 운동을 자신들의 생업으로 삼아서 들어오면서 아수라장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또 징용 동상이 또 징용이 올라가는 거예요. 숟가락을 얹은 거죠. 이제 오늘 지금 거제도에서는 이 시간에 징용 동상을 설치해달라고 데모하고 있어요. 저희들이 한일갈등 타파연대에서 거제도에 그동안 반년 동안 투쟁을 해서 그 여러 가지 근거를 가지고 민노총 이른바 강제노동 추진위원회에서 그 징용상 추진을 하던 그 팀의 제안을 거제시에서 불허했죠. 조형물 심사위원회에서 불허했더니 이제는 다시 설치해달라고 지금 요구하는 데모를 이 시간에 오늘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그 쓸데없는 일을 가지고 분탕질을 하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은 바로 남북관계 그리고 한일 한미관계 직결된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지나다니시다가 그런 동상 보면은 아, 그 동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 동상을 빌미로 모종의 종북 좌파 세력들이 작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네, 자세한 내용 성명서에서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